아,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 사진 일도 하고 하니까.
이것도 자기 아버지 유품인데 젊은 친구가 오늘 팔로 많이 오네. 이것도 샀고.
안녕하세요. 아미 가요를 시작합니다.
화장을 하는 김에. <laughs> 요새 화장을 너무 안 해가지고 화장이 되게 큰 일처럼 느껴져서. 예쁜이 왔어? 한 번만 얼굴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래, 가. 아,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 에어컨을 아무리 빵빵빵빵 싸게 틀어놔도 점점 살이 빠지는 것 같아. 이러다 가루가 되는 거 아니겠지? 눈썹이 짱구가 됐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저는 밥도 다 먹었고 오늘은 특별히 할아버지가 저한테 주신 이 카메라, 필름 카메라를 수리하러 가보려고 해요. 이게 진짜 진짜 오래된 건데 제가 막 3살 때, 4살 때 그때 할아버지가 이걸로 저를 찍어주셨던 기억이 나거든요. 사실 이건지는 모르겠는데 카메라가 되게 몇 개 있으셔가지고 얼리 어답터셨습니다. <laughs> 이거는 여기 보시면 올림푸스 펜이라고 적혀 있고요. 모델명은 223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잔기스도 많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부서진 부분도 있고 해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할아버지가 저를 찍어주셨던 카메라니까 저한테는 되게 진짜 의미 있는 카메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수리를 해서 제가 이제 사진 일도 하고 하니까 이걸 쓸 수 있을까 해서 할아버지가 저를 찍어주셨던 카메라로 제가 필카를 입문하면 되게 의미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거를 고쳐보려고 합니다. 다른 거는 되게 잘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끼릭끼릭 해서. 그렇지만 필름이 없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녹슨 것도 제거를 하고 배터리도 넣고 필름을 넣어서 구동할 수 있는지 알아보러 오늘은 떠납니다. 찾았다.
돈을 안 들이고 써야지. 아, 조리개가 안 됐네. 이게 지금 시세가 한 10만원 하거든요. 아, 조리개가 들으면 그만 뒤에 스폰지만 갈면 되는데. 이거 보면 이게 이리 열려야 맞는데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네.
이게 지금 다 녹았잖아요.
네.
빛이 들어와요, 사진에.
네. 할아버지가 쓰던 거라서 그대로 쓰고 싶은데.
그렇죠.
네.
요거는 흔필름이에요.
네네.
수리가 엄청나게 들어와요, 지금.
아, 진짜요?
많이 쓰니까, 이게. 이거는 뭐 하는가, 뭐, 이 카운터 보는 거예요, 지금.
네.
여기 숫자 보면 넘어가죠.
네네.
넘어가죠.
아, 이게 몇 장 썼는지예요?
그렇지. 10장. 그죠? 이 카메라의 특징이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되는 게 맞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거는 틀리죠. 크기가.
네네. 이거는 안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반이거든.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36장짜리를 찍으면 72장이 나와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숫자가 72까지 있잖아요. 딴 거는 다 36인데 이거 다 갈아야 되고, 이 푸석푸석 한다고 이렇게.
아, 네네.
그렇죠.
네.
요거 갈아야 되고. 사는 거보다 낫지 뭐.
<laughs> 네.
할아버지 거니까, 그죠?
옛날에 이걸로 찍어주셔서.
맞아. 우리나라 인구가 3천만 명일 때 이게 3천만의 카메라라고 그랬어요.
아, 진짜요?
왜 그러냐면 너무 많이 팔렸다는 거예요.
아, 아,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아, 그게 이제,
이것도 사진기예요?
아, 그렇죠.
어,
그, 뭐, 작가들 위에서 이렇게 보고 찍은 거 봤죠? 네, 그런 카메라예요.
네네네. 어,
여기 그 유명한 달에 가서 찍은 핫셀블라드를 하는 카메라예요.
아, 진짜요?
독일 알죠?
네네.
라이카, 핫셀블라드, 콘탁스 들어봤죠?
네네. 네네. 네네네.
롤라이.
우와.
네, 그런 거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요것도 자기 아버지 유품인데 젊은 친구가 팔았어요, 나한테.
아, 진짜요? 아,
팔로 많이 오네. 이것도 샀고.
아, 진짜요?
이거는 안에 곰팡이가 쓸어있죠. 아, 저 곰팡이 한번 봐야 되겠다. 뒤쪽에 보면 곰팡이 쓸어있죠.
어, 네.
이거도 깨끗하네. 이것도 많이 가 있어요. 사람들이, 젊은 친구들이.
아, 진짜요?
이 사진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몇 개나 하시.
아, 네.
그건 뭔데?
이거는 G5X 캐논 거. 네.
G5는, 이거 언제 놓은 기지?
파워샷. 이거 나온 지 좀, 네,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파워샷이. 디지털은 전부 다 그러대.
네.
너무 깨끗하게 놓아서 싫대. 해가 보내주면, 필름 찾으러 오면, 아, 감성이 이렇게 <laughs> 좋은, 다 쓰는 이유가 있네요.
네. 아,
네, 오면 이거는 잘 파는 카메라가 아닌데, 요거는 소련제고, 거기 이제 그 유명한 그 라이카, 요거는 소련제고.
네. 우와.
여기 몇 개 있었는데 젊은 친구들은 다 사가서 이거 한 개 100만 원.
100만 원 할 만한데요.
이런 거 나온 지 40년이 됐는데도, 이 친구는 직구로 했네, 해에.
네. 우와, 우와. 우와. 네.
미놀타 알죠? 네, 이거예요.
네네네.
다음 주 될 거예요. 다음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네, 그럼 그때 올게요, 사장님.
셔터는 잘 되는데 그 조리개가 문제네.
네.
이거 혹시 다음에 찾아갈 때 뚜껑이 필요하면 이야기하세요.
네. 저 필요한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 저 오리지널 뚜껑이 이렇게 내면 그 카메라 좀 오래 하는데 아니면 없어요.
네. 네네네. 네. 오, 네. 아, 네.
<laughs> 요거는 지금 이게 오리지널 뚜껑이에요. 그게 원래 그 올림푸스 E3 전용이에요. 그게.
아, 진짜요?
네. 그 차에 갈 때 까먹지 말고 주세요 하세요.
네네. 네.
어차피 그때 필름도 넣을 거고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럼 그때 올게요.
그래요.
네.
네, 명함 하나 가갖고 혹시 전화가 안 오면 긴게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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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났어요.
네, 그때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주일을 기다려서 이제 카메라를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왜? <laughs> 혼자 있었어? 카메라 맡겼어. 카메라 그 조리개가 안에 부서져서 그 수리센터에 맡겼다고. 아니, 아니, 카메라. 응. 고쳐준대. 아, 안에 그 조리개가 오래 안 써가지고.